안녕하세요. 우울한 사람을 위한 심리학입니다. 오늘은 정상과 비정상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도 우울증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울증을 가지고 있으면 정상일까요? 비정상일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할 때가 많았습니다. 오늘은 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비정상을 나누는 기준은 네 가지가 있는데요. 통계적인 기준, 사회적인 기준, 개인적인 불편감, 부적응 행동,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근데 이 네 가지를 모두 만족해야 우리가 비정상 상태에 있다고 봅니다. 이 중에 한 가지, 예를 들어 통계적인 기준만 만족했다고 해서 비정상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이고요. 사회적인 기준만 만족했다고 해서 비정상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모두 고려해서 비정상 상태에 있나 아닌가를 판단을 하게 됩니다. 기준은 통계, 여기가 평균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준점을 잡고요. 이렇게 기준점을 벗어난 이쪽에 있는 사람들을 비정상 상태에 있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대략 여기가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되고 여기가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우울증, 너무 우울해서 우울증이 올 수도 있고요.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너무 기분이 좋아서 반대로 조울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조울증에 대해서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이 통계적인 기준 하나만으로는 정상 비정상을 말할 수 없는 것이, 예를 들어 이게 아이큐라고 하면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아이큐가 너무 좋아서 분류가 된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을 우리가 천재라고 부릅니다. 그럼 천재들은 모두 비정상인 사람들인가요? 그렇다고 볼 수는 없죠. 그래서 통계적인 기준 하나만으로 정상이다, 비정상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사회적 기준인데요. 우리가 바-, 회의나 모임 같은 데서 적극적인 자세로 있는 사람과 우울한 모습으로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회적 기준으로 봤을 땐 어느 게 더 맞나요? 예, 적극적인 자세로 있는 게 맞죠. 하지만 가끔은 우울할 수도 있습니다. 뭐 친한 친구가 아프거나 부모님이 안 좋은 일을 당하셨거나 하면은 어떤 날은 우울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죠.
그러면 사회적 기준 하나만으로 비정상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는 겁니다. 하지만 이것도 비정상의 기준 중에 하나로 되기는 합니다. 매일 우울한 모습을 보이거나 하면은 어, 사회적 기준으로 봤을 때는 비정상 상태에 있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개인적인 불편함입니다. 개인적인 불편함이라는 것은 내가 너무 우울해서 무엇을 할 의욕이 생기지도 않고 에너지도 없고 그래서 죽고 싶고 여기서 사라지고 싶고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 저도 그렇고요. 그럼 이런, 이런 게 너무 심해지다 보면은 일상생활을 유지하기가 힘들어지고 다른 사람과 경쟁에서 뒤처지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불편함을 만들게 되죠. 그래서 약도 먹게 되고 치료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비정상의 기준 중 하나로 사용됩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부적응 행동이 있는데요. 이것은 모임에서 예를 들어 사람들과 어울리기가 어려워졌다. 예전에는 어울리기가 쉬웠는데 어느 순간 안 좋은 일을 겪고 뭐 회사에서 어 입사도 떨어지고 원하는 목표도 사라지고 해서 우울해져서 사람들과 어울리기 어려워졌다. 이럴 수 있죠. 또 밤에 잠들기가 어렵다. 내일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그것이 고민이 되고 걱정이 돼서 힘들고 그러면 밤에 잠들기 어려울 수 있죠. 그럼 다음날 피곤하고 또 일이 힘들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식욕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폭식이 되기도 하고요. 이렇게 폭식을 하면 그 다음날 나아지면 좋은데 그 다음날은 식욕이 또 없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심해지면은 거식이 돼요. 식욕이 아예 없어지거나 거부, 음식을 먹는 걸 거부하게 됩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은 이런 걸 부적응 행동이라고 말하죠. 일상생활에서 적응하기 어려운 불편함을 유발하는 행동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행동들이 나타나게 되면 역시 비정상 상태라고 보게 됩니다. 그래서 비정상이라는 것은 총 네 가지 기준을 모두 만족했을 때를 말하고요. 이 중에서 한 가지만 만족했다고 해서 비정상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아보려고 했던 것은 우울증이라는 것은 비정상일까 정상일까 인데요. 우울증이 있다 보면은 통계적인 기준에서도 역시 벗어나 있게 되고 기준점을 사회적인 기준에서도 우울한 모습을 더 많이 보이게 되고요. 개인적으로도 더 불편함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부적응 행동도 보이게 되고요. 그래서 우울증은 비정상 상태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우울증이 있는 경우에는 비정상 상태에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다 드러내고 살 수는 없죠. 그래서 정상 상태에 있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